여러분, 지금까지 지구의 평균 기온이 일 점 이 도 상승했대요. 일 도가 뭐가 큰일이냐고요? Holy moly! 앞으로 일 도가 증가하면 초강력 허리케인과 태풍과 같은 극단적 기후재난의 일상화가 일어나고 해수면이 상승하여 고도가 낮은 섬나라가 물에 잠기기도 하고 생태계 파괴가 가속되기까지 한다고요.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어요. 오늘부터 당장 실천하면 돼요. 첫 번째, 자동차 대신 대중교통 이용. 두 번째, 하루 세 끼 중 채식 한 끼 도전. 세 번째, 쓰레기 재활용하기. 네 번째, 플라스틱 소비 최소화하기. 마지막으로 에너지 절약하기. 지구의 일 도를 되돌리는 건 거대한 기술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작은 실천입니다. 여러분의 일 도가 지구를 살립니다. 지금 실천하세요. Save our Earth.